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디코의기차입니다. 우후! 오늘도 쿠키런 킹덤 들어왔어요. 자, 일단은 오늘은 제가 해볼 것은 무엇이냐? 쿠키를 얻어볼 거예요. 무슨 쿠키냐? 보이시나요? 보이세요? 아이고. 자, 갑시다. 제가 뽑기를, 보석을 진짜 엄청나게 열심히 모아서. 자, 에스프레소 삽니다. 샀어요. 자, 보세요. 우와, 됐다!
커피 마법이라고 다를 거 없습니다. 바쁜 저를 이리 불러주시니 몸둘 바를 모르겠군요.
에스프레소 맛 쿠키 얻었습니다. 와, 드디어, 드디어 얻었습니다!
이 마법은 정말 도움이 안 됩니다.
에스프레소 맛 쿠키 칠 레벨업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하죠.
최대 레벨 쫙 해줄게요. 나이스! 최대 레벨까지 쫙 찍어주면 일 등. 와.
마음대로 생각하시죠. 오해는 자유니까요.
에스프레소 맛 쿠키를 획득했네요. 쿠키 보면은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열심히 키웠어요.
아니요, 거절합니다.
에스프레소 맛 쿠키까지 얻었거든요.
제가 좀 바빠서요.
다음 목표는 무엇이냐? 제가 좀 많이 모았어요. 보시면 이거 닥초 많이 모았죠? 지금 보시면 열두 개인가 있거든요? 열두 개 그죠? 이거 다음 화에 뽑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뽑아줄 게 다크초코, 아니 감초, 그 다음에 이제 허브 뽑을 겁니다.
가보고 싶은 곳이 너무 많아.
그럼 오늘은 에스프레소 맛 쿠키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쓰고 있는 보물은 왕자 곰젤리의 말랑말랑 젤리시계, 문지기 유령의 단단한 오른쪽 뿔, 이걸 사용하고 있고요. 어, 이렇게 조합을 보면은 이렇게 쓰라는데 저 이렇게 쓰기 싫고요. <laughs> 쓰기 싫고 해제하고 호밀, 호밀 넣고 어, 이렇게 하는 게 좋겠죠?
비켜라 애송이들.
이렇게 하면은 완벽한 덱이 완성됩니다. 지금 어, 골카론, 음, 행복한 공젤리에 숨겨둔 사탕을 장착해줄게요. 그 다음에 이거는 음, 문지기 유령의 단단한 오른쪽 뿔, 이걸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드디어 에스프레소를 얻긴 했는데 봐주시죠, 여러분들.
제작 대성공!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상쾌하게 가죠. 각오해라 애송이!
와, 세죠? 에소?
아, 근데 이거는, 그거는 쿨 타임을 써야겠는데?
시작! 대성공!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이거 도망쳐보시죠.
상쾌하게 가죠. 각오해라, 애송이!
와! 이거지! 이 맛의 소스지. 와, 나이스하죠?
숨어도 소용없어.
도망쳐 보시죠.
상쾌하게 가죠.
그러면서. 아, 근데 이거 곰젤리 설탕 안 좋다. 어, 그냥 원래 끼던 조합으로 해야겠네요.
각오해라, 애송이! 숨어도 소용없어.
아, 어렵다.
도망쳐 보시죠.
상쾌하게 가죠.
운이 나쁘군요.
우와, 에, 에소 죽었어? 잠깐만, 이러면 못 깨지. 나가겠습니다. 와, 어렵네요, 좀.
쓰러질까 보냐?
토핑 장착도 해줘야 되고. 하나 끝나자버리. 우와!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나왔다! <laughs> 중급 나와버렸어! 와, 나이스. 그럼 바로 낄게요.
비효율적이에요.
토핑 관리 중급.
더 빠른 방법이 있을 텐데.
화끈화끈 라즈베리. 강화를 해서 어, 육 강 오픈을 해줄게. 좀 강화를 해줘야 될 것 같아서. 갑니다! 끝! 일단은 육 강 갑니다. 아, 그만하기, 그만하기. 아니, 너무 오래 걸린다. 뭐야? 오 강 제발. 그렇지. 아, 오 강이야? 아, 됐죠, 육 강. 그러면 얘를 공격속도 나이스 장착해주고. 아, 좋아. 아, 공격속도 나이스. 와, 나이스. 계속 돌게요, 그럼. 얘 계속 돈 게 나이스인 것 같다. 할게요. 몰라, 그냥 가봐.
일부러 행차해 주시다니 영광이네요.
지면 뭐 지는 거지. 가봅시다.
시작!
아, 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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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쏘.
대성공!
도망쳐 보시죠.
우와.
상쾌하게 가죠. 각오해라, 애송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팀 잘한다, 잘한다. 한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죽어도 돼. 제발, 제발. 에어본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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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이 밤까지 선생님이 하는 거 잘
그렇지.
도망쳐 보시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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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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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상쾌하게 가죠.
제발요, 제발, 제발. 아, 이거 망했다. 아, 졌다. 어? 이걸 이겼네? 이겼네?
이번에도 지켜냈어.
와, 이겨버렸죠? 이건 나이스지.